잠깐. 야야야, 이거 이거 이거. 와, 씨. 오. 안녕하세요, 낚신 병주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샤키릴 리뷰를 했습니다. 아, 진짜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정말 진짜 감사드립니다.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주문을 하셨어요. 하셨는데 제가 영상에서 이제 소개한 내용하고 실제 주문받은 릴 스펙하고 다르다고 이렇게 지적을 해주셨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laughs> 전 분명히 어, 알리에서 주문을 했는데 똑같은 제품인데 왜 제가 받은 릴하고 제 영상을 보고서 이제 구입하신 분 제품하고 왜 다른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지적한 부분을 봤는데 제가 산 샤키 쓰리 같은 모델이죠. 제가 산 거에는 이렇게 라인 롤러에 베어링이 있는데 어, 그분이 사신 그 샤키 쓰리 같은 모델입니다. <laughs> 같은 모델인데 베어링이 없고 부싱이 들어있대요. 이게 무슨 일인가? 제가 샀을 땐 분명히 있었는데. 예? 그래서 제가 좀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제가 산 릴은 구 모델이에요. 예, 구 모델에는 이 라인 롤러에 베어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언제 바뀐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어, 산 게 벌써 일 년이 넘었으니까 일 년도 넘은 제품이기 때문에 어, 얘들이 이제 업그레이드를 <laughs> 해야 되는데 다운그레이드를 했어요. <laughs> 이거는 이제 그 살 때 보면은 그 제품 설명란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게 구 모델에는 어, 라인 롤러에 베어링이 있는데 이제 십 모델은 그 베어링을 빼고 부싱을 넣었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부싱 하면은 어, 베어링보다 안 좋다고 생각을 하죠. 안 좋은 게 사실이죠. 베어링이 당연히 좋죠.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궁금하죠. 예, 저도 궁금해가지고 어, 제 지인인 스타 유튜버시죠. <laughs> 홀리코리아님께 제가 여쭤봤어요. 어, 옛날에 산 모델에는 이렇게 베어링이 있는데 요즘 거에는 베어링 대신 부싱을 넣는다. 이거 혹시 왜 그러는지 아시냐고. 홀리코리아님은 아마도 내구성 때문에 그럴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무리 이제 베어링이 방수 기능이 있고 이제 스테인리스라도 이 라인 롤러의 같은 부분은 이제 여기는 이제 소금물 침투가 진짜 너무 자, 잘 돼요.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여기는 관리를, 관리를 진짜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베어링 같은 경우는 출조하고 나서 여기를 세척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아무리 세척을 잘해도 좀 남아 있고, 예, 세척 안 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죠. 그래서 쓰다 보면은 이쪽이 부식이 잘 돼요. 그래서 홀리코리아님도 이제 일반적으로 쓰기에는 관리가 힘드니까 여기를 이제 내구성이 강한 더 부싱으로 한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니, 그래도 여기 이제 베어링이 있던 걸 어, 뺀 건 진짜 어, 기분이 나쁘죠. <laughs> 아니, 베어링이 있어가지고 좋았는데 그걸 빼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어, 그 캐스트킹 회사에 메시지를 보내봤어요. 아니, 제가 외국 살면서 뭐 그래도 영어는 좀 되니까 제가 그래도 영어로 밥 벌어먹고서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를 좀 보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소개를 좀 했습니다. 어, 저는 유튜버고, 그래야 좀 이렇게 답장을 잘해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유튜버고 당신네들 이 회사 제품을 리뷰를 했다 했는데, 내가 샀을 때는 분명히 여기 라인 롤러가 있었는, 라인 롤러에 베어링이 있었는데 요즘 나오는 버전에는 어, 베어링 대신에 부싱이 들어간다는데 여기 도대체 왜 부싱을 넣는지 궁금하다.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냐고 제가 메시지를 보내봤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제 기대를 많이 안 했어요. 뭐 중국 회사고, 그리고 제가 알리에서 물건 여러 번 사보고 어, 컴플레인도 많이 해보고 그 판매자랑 대화도 많이 해봤습니다. 진짜 할 때마다 느끼는데, 아, 역시 중국 회사는 <laughs> 서비스가 <laughs> 아 진짜 어, 싼 맛에 그냥 쓰는 거지. 예, 서비스 이런 거 바라지 말, 말아야 돼요. <laughs> 서비스까지 바라면 진짜 스트레스 받아요. 예. 그렇게 잊고 있었는데 이틀 전에 답장을 해주더라고요. 아, 또 장문의 메시지로 답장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메시지가 왔는데 어, 딱 보면 대충 봐도 구글 번역기로 돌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도 이해하기 쉽게 네, 이렇게 써졌어요. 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읽어보시면은 바다에 이제 있는 염분기, 염분기 때문에 이게 스테인리스 베어링이라도 부식이 된다고 적혀 있죠. 부식이 되기 때문에 어, 얘들은 베어링 대신에 이제 피오엠 부싱이라는 걸 넣었대요. 그래서 이게 피오엠이 이제 뭔가 뒤에 설명해 줬어요. 피오엠 is very durable plastic material. 뭐 강화 플라스틱이라는 거죠. 네, 제가 그래서 이제 피오엠 플라스틱이 뭔지 이제 영어로도 알아보고 이제 한국말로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알아봤는데 고강도, 강성, 인성, 뛰어난 내마모성 및 슬라이딩 성질이 있는 플라스틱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이제 우수한 성질을 가진 플라스틱이라서 어, 스테인리스를 대신해 가지고 어, 산업이나 이렇게 엔지니어링 같은데 기어, 기어나 베어링 이런데 메탈 대신 쓰인다고 해요. 네, 물론 이게 스테인리스 스틸에 비해 안 좋은 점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네, 바로 열. 이게 열 변형 온도가 백오십오 도라서 그 이상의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은 이제 플라스틱이니까 당연히 녹겠죠. 하지만 저희가 이제 어, 낚시를 할 때 백오십오 도 이렇게 넘어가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없기 때문에 낚시 부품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이게 성질을 가진 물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장에 보시면 이 라인 롤러에 있는 베어링을 떼가지고 축 밑에 베어링을 옮겨놨대요. 그래가지고 베어링 숫자는 같다고 예, 말을 해주네요. 물론 이제 베어링 대신 부싱이 들어가면은 돌아가는 게 베어링만큼은 이렇게 더 부드럽게 돌아가진 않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제 내구성을 위해서 이 카스트킹이라는 회사는 어, 이 부분을 어, 베어링 대신에 예, 부싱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네, 제가 좀 더 업데이트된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제가 사죄드립니다. <laughs> 네, 제가 다음부터는 좀 더 정확한 내용으로 예, 제품 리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낚시! <laughs> 네, 영상이 조금이라도 네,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원래 그냥님도 왔어요. 아유, 던지자마자 오, 이거 뭐지?
와, 조금만. <laughs> 조금만. <laughs> 여유롭게 해야 돼. 빨리 하면.
그, 그 샤크예요, 이거 릴?
아, 왜 또 샤크라 그래? 아, 나 너 샤크면 나한테 등짝 스매싱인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샤크 아니라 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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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키. <laughs>
아, 나 진짜.
아, 릴, 릴.
아니야, 아니야. 너 샤크라 그래. 야, 이게 샤크니 이게?
<laughs>
이게 트레발리야, 이거 백 퍼센트.
나 분명히 샤크라 들었는데.
그러니까.
샤키, 샤키. 샤키 쓰리.
와, 힘쓰죠?
와우.
어우.
<laughs> 제 입이 문제죠.
뭐지? 뭐지?
아, 이거. 이거 한 대 막 등, 등짝 스매시 한 <laughs> 예약인가. 어, 뭐지? 트레발린 것 같은데, 진짜?
킹이다, 킹.
어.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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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새끼? 저기 있잖아, 저기.
예, 근데 샤크 밑에 상어도, 상어도 있어, 상어.
어, 상어 있대. 어이씨, 안 돼! 안 돼!
밑에, 밑에 상어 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상어 엄청 큰 거 돌아다녀.
와.
아까 개 같아.
어, 개가 아니고 상어.
예, 아까 그놈.
<laughs>
<laughs> 여기 있다. 저 리걸. 어, 뒤에, 뒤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풀어줘야겠다, 풀어줘야겠다. 풀어, 풀어, 풀어줘, 풀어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풀어줘.
와, 이거 화면 나오려나 모르겠는데.
야, 이거 완급 조절 잘해야 됩니다, 지금. 어, 상어가 앞에 있어가지고. 상어.
상어로 개프로 좀 때려볼까요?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봤어, 봤어.
와, 씨, 상어. 지금 부시리가 걸렸는데, 여기, 여기 빨리 와서 도와드릴 것 같아요. 못, 못 뜨겠죠, 한 번에? 안 돼, 안 돼.
와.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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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씨.
오.
빠졌나?
내 기둥 가라 뿌려. 아, 기둥으로 오면 안 돼. 기둥으로 오면 안 돼. 기둥으로 오면 안 돼. 아, 감았어. 아, 기둥 감았어. 아, 너무 컸어. 한 구십 정도 됐는데.